반갑습니다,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니드인 미니멀로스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이게 설탕처럼 단맛을 대신해가지고 이제 요리부터 음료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넣어서 먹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제가 평소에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고칼로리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. 이거는 이렇게 한 통 다 먹어도 오 칼로리여가지고 저한테 진짜 딱 안성맞춤 제품이에요. 저도 맨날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는데 단맛은 포기하기 어렵고 저칼로리로 이제 디저트 먹을 때 딱일 것 같아요. 오늘은 남자친구가 프렌치 토스트 만들어줬고요. 여기에 이 미니멀로스 뿌려가지고 같이 먹을 거예요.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여서 들고 다니기도 엄청 편할 것 같아요. 한 통 다 먹어도 오 칼로리라고 하니까 듬뿍 뿌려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료는 커피고요. 잘 먹겠습니다.
오늘 이렇게 프렌치 토스트에 니드인 미니멀로스 뿌려가지고 먹어봤는데요. 확실히 설탕보다 깨끗하고 깔끔한 단맛이어가지고 너무 맛있었어요. 무엇보다 이게 한 통에 오 칼로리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엄청 듬뿍 막 뿌려도 이게 양심에 덜 찔리네요. 평소에 커피에 시럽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이 미니멀로스 넣어서 드시면은 칼로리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아요. 저도 가방에 쏙 넣어 다니면서 여기저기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블랙프라이데이여가지고 원 플러스 원 이벤트 한다고 합니다. 진짜 잘 먹었습니다.